이천이십사 년 늦가을 종로시장에서 파 두 단을 사들고 나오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졌죠. 골목 끝 택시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. 근데 창밖이 이상한 거예요. 사라진 영화관, 다방, 그리고 라디오에선 천구백칠십오 년 유행가. 그때 알았죠. 이 택시가 시간을 거슬러 간다는 걸. 거기엔 제 첫사랑, 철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. 오십 년 전 그날 입대 전 마지막으로 봤던 바로 그날. 철수는 말했어요. 정희야, 우리 약혼하자. 손님, 이제 가셔야죠. 그리고 눈앞이 번쩍. 다시 눈을 떴을 땐 현재의 명동이었어요. 손엔 젖은 영화표 한 장이 있었죠. 거기엔 이런 글이 남겨져 있었어요. 정희야, 나도 너를 기다린다. 철수. 며칠 후 그 택시가 또 나타났어요. 기사가 물었죠. 이번엔 어느 해로 가시겠습니까? 저는 대답했어요. 미래로요. 철수가 기다리는 그날로. 그 뒤로 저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답니다. 다만 사람들은 말해요. 비 오는 날 명동 골목에서 파 두 단 든 여인이 택시를 기다리고 있다고요.